슈퍼스타 누리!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저기 오늘도 열심히 일하는 꼬마버스 타요가 보이네요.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어? 빨간불이다. 멈추자.
타요!
어? 로기야?
우리 같이 가자.
잘됐다. 안 그래도 심심했는데.
<laughs> 어?
어?
내 이름은 파이어볼, 빛보다 빠르지.
우와, 파이어볼이다!
우와, 파이어볼이다.
초특급 스피드 액션 달려라 파이어볼. 오늘 그 마지막 회가 방송됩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파이어볼은 진짜 멋있어!
당연하지. 최고의 슈퍼스타라고. 오늘이 마지막 회라고 했지.
어, 오늘도 차고지에 모여서 다 같이 보자.
신난다.
얘들아! 어?
어?
어, 누리야!
안녕, 누리야.
뭐가 그렇게 재밌어? 응, 달려라 파이어볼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
내 이름은 파이어볼. 빛보다 빠르지.
<laughs> 오늘 버스 차고지에 다 같이 모여서 보기로 했는데 너도 올래? 그래? 재밌겠다. 일 끝나자마자 나도 갈게. 잘됐다. 그럼 이따 봐. 내 이름은 타요. 로기보다 빠르지.
어? 어? 야, 타요, 같이 가.
<laughs> 왠지 나도 기대되는걸. 안녕히 가세요.
어?
꼬마 택시야.
네?
<laughs> 백화점으로 가줄 수 있니?
네, 어서 타세요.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그래.
부릉 부릉 부릉.
<laughs> 버스가 그렇게 좋니?
예, 제일 좋아요. 근데 우리 오늘 버스는 안 타요?
그럼 집에 돌아갈 때는 버스를 타볼까?
정말요?
<laughs>
와, 신난다. 붕, 붕.
누리는 손님을 태우고 백화점을 향해 달려갔어요.
다 왔습니다.
고맙다, 꼬마 택시야.
안녕히 가세요.
안녕.
응, 잘 가.
조심해. 그렇게 뛰면 넘어진다니까.
<laughs> 귀여운 꼬마네. 어? 안녕, 라니야.
누리구나. 안녕.
<laughs> 라니야, 왜 그렇게 놀래? 무슨 일 있어?
글쎄, 시내 자동차 도둑이 나타났대.
뭐? 정말? 그래서?
경찰이 추적 중인데 아직 못 잡았다나 봐.
자동차 도둑이라고? 살려줘요!
누리야, 누리야.
출발 안 하고 뭐해?
그럼 나 먼저 갈게.
응, 조심해서 다녀.
자동차 도둑이라니 생각만 해도 끔찍해.
어머, 핸드백을 백화점에 놓고 나왔네. 엄마 잠깐 갔다 올 테니까 여기 꼼짝 말고 있어.
네.
빨리 가보자.
붕, 부릉부릉. 어? 우와. 우와, 진짜 파란 버스다.
어서 오세요.
넌 이름이 뭐니?
어? 네, 안녕. 내 이름은 타요야.
타요? 재밌는 이름이네. 이거 봐라, 타요랑 똑같지?
<laughs> 정말이네. 그런데 혼자 왔니?
응, 아니, 엄마랑 같이 왔어.
엄마? 그렇구나. 그럼 어서 타.
정말? 와, 신난다.
<laughs> 자, 출발합니다.
이런, 타요가 다른 손님을 아이의 엄마로 착각했나 봐요.
꼬마버스 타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
오늘은 손님이 많네. 어? 타요잖아. 무슨 일이지? 어쩌지? 큰일 났네. 타요, 무슨 일이야? 누리구나. 얘가 엄마를 잃어버린 것 같아. 엄마하고 같이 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나 봐.
어? 얜 내가 아까 백화점에 엄마와 함께 내려준 손님인데.
어? 정말? 아, 그럼 어떡하지?
걱정 마, 타요. 얜 내가 데려다 줄게. 자, 꼬마야, 나랑 다시 백화점으로 가보자. 그만 울고 어서 타. 엄마는 내가 꼭 찾아줄게.
고마워, 누리야. 괜히 나 때문에.
괜찮아. 넌 걱정 말고 어서 다음 정류장으로 가.
<laughs> 그럼 누리야, 부탁할게.
응.
아이가 기다리던 곳이 여기가 맞나요?
네, 제발 우리 아이 좀 꼭 찾아주세요.
너무 걱정 마세요. 저희가 반드시 찾아드리겠습니다.
네.
어? 어?
어?
엄마!
어?
어디 갔다 온 거니? 엄마가 얼마나 찾았다고.
아, 다행이다.
누리야, 어떻게 된 거니?
어?
아이를 어떻게 찾은 거야?
제가 아까 손님으로 태웠던 꼬마아이거든요. 엄마를 찾길래 아직 백화점에 계실 것 같아서 데리고 온 것뿐이에요.
우와, 대단한데 누리야.
역시 누리라니까.
정말 고맙다, 꼬마 택시야. 덕분에 우리 아이를 찾을 수 있었어.
<laughs> 아니에요.
꼬마 택시야, 정말 고마워.
<laughs> 전 이제 다시 일하러 가볼게요.
그래, 오늘 정말 멋졌어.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어, 안녕.
어, 안녕.
누리는 좋은 일을 했다는 생각에 마음이 뿌듯했어요.
택시! 택시!
어? 또 손님이잖아?
택시!
그런데 저 손님 어딘지 수상해.
여기, 여기, 여기!
타요랑 약속한 시간도 다 됐는데. 그래도 손님을 그냥 지나칠 순 없지. 어서 오세요.
일단 출발합시다.
네?
빨리!
네. 근데 어디로 가세요?
그냥 내가 지시하는 대로 가면 돼. 여기서 오른쪽!
네? 아, 네.
자, 여기서 왼쪽! 아니, 그냥 앞으로 가!
대체 어디로 가는 거지? 설마 라니가 말했던 자동차 도둑?
어? 숨어!
왜 그러세요?
아니야, 그냥 좀. <clears throat>
역시 뭔가 수상해. 정말 자동차 도둑인가 봐.
여기야! 여기서 세워!
네, 네, 네? 아, 네. 어? 빨리 루키한테 신고해야겠어.
아, 잠깐!
무슨 일이시죠?
금방 올 테니까 여기서 꼼짝 말고 있어라.
네? 아, 저기! 아, 이걸 어쩌지? 어서 가서 루키한테 알려야 할 텐데. 어떡해.
으아! 으아! 빨리 출발해, 빨리!
네, 네. 나도 같이 가!
아휴.
사람들한테 쫓기고 있잖아. 자동차 도둑이 틀림없어.
여기서 왼쪽.
네, 네. 큰일 났다.
아, 겨우 다 왔네.
어? 아, 안녕히 가세요. 어서 루키한테 가서 알리자.
잠깐, 꼬마 택시.
엄마야!
에? 아저씨는 설마 파이어볼?
하하, 놀랐니? 변장을 안 하면 알아보는 사람이 많아서 자유롭게 다닐 수가 없거든.
아, 그럼 제가 파이어볼을 태웠던 거예요?
그래, 내 이름은 파이어볼! 빛보다 빠르지! 덕분에 촬영장까지 빨리 올 수 있었어. 고맙다.
아, 그랬구나. 난 또... <laughs> 어?
파이어볼! 아유, 어서 갑시다. 다들 기다리고 있어요. 어? 잠깐만. 거기 너 어디?
네?
오, 좋아.
뭐가요?
너 혹시 지금 시간 있니?
네?
아, 늦었다. 벌써 시작했어?
아니, 곧 시작할 거야.
어휴, 다행이다. 늦은 줄 알았네.
시작한다.
우와!
달려라 파이어볼!
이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군. 어서 여길 빠져나가야 하는데.
파이어볼!
어?
제가 도와드릴게요. 엽!
저 차는!
내 이름은 옐로우 플래시. 내가 데려다 주겠어요. 어서 타요.
<laughs> 고마워, 옐로우 플래시.
저건 아, 얘들아.
누리잖아.
옐로우 플래시. 아니, 누리야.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미안, 내가 좀 늦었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아니, 그게 아니라 어떻게 네가 옐로우 플래시가 된 거야?
어? 아, 그게 <laughs>
파이어볼도 실제로 태워봤어? 진짜 TV에 나온 게 너야?
말 좀 해봐, 누리야. 아, 그게 말이지.
오늘 하루 열심히 일한 누리가 슈퍼스타가 됐네요. 모두들 누리를 부러워했답니다.
오지마!